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중고차 팀장 황의진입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, 더뉴 K7 2.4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주행거리도 좋고요. 옵션이 풍부합니다. 제 차량은 옵션이 좀 풍부한 편인데요. 자, 이 차량 주행이 너무 좋아서 컨디션도 좋고 옵션도 좋아서 같이 실내, 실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차량이요, 20러의 9730 더뉴 K7 2.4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. 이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된 굉장히 예쁜 차량입니다. 구성도 좋고 굉장히 예쁜 차량이에요. 자, 이 차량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HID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휠 타이어 한번 볼까요? 네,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. 깨끗한 순정 휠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, 몇 인치인지 한번 볼게요. 네, 18인치 휠이네요. 18인치 휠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저 위에 보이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주행거리가 현재 주행거리가 실주행이고요. 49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자, 49,000. 굉장히 아껴 타신 것 같아요. 자, 49,000 탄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의 등록 연월일은 2013년 1월 9일 등록된 차량입니다. 13년에 뭐 49,000이면은 1년에 5,000km 내외 정도 타신 것 같아요. 굉장히 적게 타셨죠? 자, 개인 차량이고요. 용도 없습니다. 이 차량 그 운전석 휀다 하나는 교환이 있네요. 이거 휀다 하나 보고 갈게요. 지금 보이시는 이 운전석 휀다 요거 한 장만 교환이 있고요. 다른 데 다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. 자, 이질감 전혀 없고 뭐 색상 틀린 거 전혀 없고요. 깔끔한 상태 자 유지되고 있습니다. 자, 후면부 휠 타이어 보여드릴게요. 깨끗하죠? 자, 더뉴 K7 2.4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 흰색 바탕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K7은 그래도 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트렁크 공간, 널찍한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. 뭐 골프백 실으실 때도 무난하게 한 4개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. 시장을 보신다거나 물건을 적재하실 때도 널찍한 수납 공간이니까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 확인했고요. 자, 후면부에서 본 차량입니다. 깔끔합니다. 흰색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상태, 뭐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. 자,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.
덴트 문콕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덴트 할 곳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, 실내 시트가 깨끗해요. 제가 시트를 한번 보고 다시 실내 옵션 한번 볼게요. 자, 보이시죠? 트립, 이 시트, 네, 잘 보이시나요? 이게 깨끗하다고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후면 한번 볼게요. 자, 2열 부분도 트립, 시트도 깨끗하고요. 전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. 자, 파노라마 선루프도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여기 2열 부분에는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, 뭐 라디오, 오디오 같은 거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. 네, 깨끗하죠? 자, 지금 보시는 차량이 K7, 더뉴 K7 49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2013년 등록 차량이고요. 운전석 휀다 하나만 교환이 있는 그 외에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실차주 실매물이고요. 제가 매입해온 차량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실내 옵션 살펴볼 텐데요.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메모리 시트 보이시죠? 네, 메모리 시트 전동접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자, 전동 시트 확인되시고요. 이 차량 보시면은요, 그 차선 이탈 센서라고 하나요? 이렇게 차선 이탈 센서도 들어가 있고, 중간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이게 전동 시트인데 차선 이탈이 되면은 전동으로도 이제 신호가 오는 겁니다. 전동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K9에도 옵션이 좋은 차량에 들어가는 건데 이 차량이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. 옵션을 굉장히 풍부하게 출고를 하신 것 같아요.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자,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이 차량 주행거리는요, 자, 현재 49,011km 나타내고 있네요. 49,011km. 굉장히 적게 타셨어요. 주행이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차선 이탈할 때 들어가는 요 표시 보이시죠? 이 사이드 미러에 예, 요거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정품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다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. 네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자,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 있고, 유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블루링크, 현대는 블루링크, 기아는 유보인데 유보까지 장착이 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. 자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열선 시트, 핸들 열선, 전방 감지기 뭐 다 들어가 있고 굉장히 옵션이 많죠. 네, 풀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. 네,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. 네, 아까 시트 컨디셔너 이런 거는 다 보여드렸잖아요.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. 옵션이 풍부해요. 이게 요 당시에는 출고가가 3,500만 원 정도가 조금 넘었는지 뭐 하는 차량인데 굉장히 지금 관리도 잘 하셨고 깨끗한 상태입니다. 자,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나? 넘어가는 거? 뭐 이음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지금 뭐 작동 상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열었다 닫았다 해보고 있는 건데, 네, 깔끔하게 잘 되고 있고요. 틸트 모드로다가 자, 틸트. 네, 틸트 모드도 잘 되고 있고요. 자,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13년식에 49,000km 탄 아주 주행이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금액 밖에 나가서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뉴 K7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 차량 함께 같이 만나보셨습니다. 이 차량 2013년식에 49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주행이 너무 좋고 현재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한번 영상 준비해 보았고요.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. 자, 이 차량 1,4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1,490만 원에 직접 소유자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썬루프까지 들어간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. 그 운전석 휀다 하나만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실차주 실매물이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다 가능하시고요. 탁송 거래, 기타 외에 다른 차량도 문의 주셔도 되니까 차량 관련해서 뭐 중고차가 됐든 뭐 폐차 문의가 됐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